안녕하세요, 트리마제입니다. 본격적인 영상에 들어가기에 앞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미국 시간 기준으로 오는 구월 이일 화요일 장시간 비행 일정이 예정되어 있어 구월 삼일과 사일은 영상 업로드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만 공항 도착 이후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저의 관점을 다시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멤버십 운영 계획에 대해 질문을 주시고 있습니다. 추후 멤버십을 운영할 계획은 있습니다. 다만 현재 저는 세계 일주를 진행 중이며 당분간 여행 일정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멤버십을 시작하더라도 충분한 시간과 높은 퀄리티로 운영하고 싶은 제 의지를 고려할 때 여행 기간 동안은 멤버십을 진행하지 않는 것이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행 중에도 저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 최대한 자주 저의 관점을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께 보다 가치 있는 관점을 전해드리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여행 기간 동안에도 향후 멤버십 운영과 관련하여 더 높은 수준의 혜택을 제공할 수 있는 방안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심층적인 스윙 트레이딩 강의를 준비할 계획이며 멤버십이 시작된다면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함께하며 경제적 자유를 실현하는 여정에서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 엔비디아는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장 마감을 하였고 반도체 섹터 전반적으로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에 대한 영향으로는 알리바바에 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반도체 섹터에 전반적인 하락 압력을 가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새벽 중국 현지 매체에서 보도가 나왔는데요. 알리바바가 자회사 알리바바 클라우드를 통해 자체 에이아이 서버용 반도체 개발을 가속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알리바바는 이미 이천십구 년부터 칩 설계 자회사인 타프로스를 통해 에이아이용 칩을 연구해왔지만 이번 발표는 양산과 대규모 상용화 단계에 들어간다는 점에서 이전보다 의미가 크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칩은 에이아이 모델 학습 및 추론용 지피유 대체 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치백, 에이치이백 같은 데이터 센터급 지피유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고 시장에서 해석했습니다. 더군다나 저희는 이미 올해 일월에 딥시크 사태를 겪었습니다. 딥시크의 발표로 인하여 나스닥 에이아이 테마주들의 엄청난 큰 폭의 하락을 겪었죠. 그런 경험이 있기에 시장은 더 안 좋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많은 사람들이 구월의 계절적 약세와 더불어 이러한 원인으로 나스닥과 엔비디아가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 장이 시작되었을 때 똑같은 하락이 반영될 것인가라고 보면 저는 그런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봅니다. 그 이유로는 알리바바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기업 보도자료가 아닌 단지 중국 현지 매체를 통해 관련 소식이 전해졌다는 점에서 딥시크 사태와 동일하게 신뢰성이 부족하다는 근거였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관점으로 엔비디아는 현재 시장에서의 에이아이 테마를 이천삼십 년까지 이끌어갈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엔비디아라는 기업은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고 이런 잡다한 소음에 단기 변동은 있을지언정 결국에는 가격이 회복하며 에이아이 테마를 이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기존 관점 그대로 나스닥은 칠월 삼십일일부터 시작된 수평 조정을 마치고 반등을 이어나가고 있는 구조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구월 또한 상승이 나갈 수 있다고 보며 지금 시장의 경기 지표들은 시장의 방향성을 꺾기 힘들다고 보며 보통 팔월에는 휴가철로 시장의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지만 지금의 팔월에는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도주 종목들이 전고점 부근까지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에 저는 구월 달에 계절적 약세를 전망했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사월 저점으로부터 큰 폭의 반등 그리고 상승 기간 또한 길기 때문에 그에 맞는 조정이 구월 달에 올 것으로 볼 수 있으나 저는 지금의 거시적 경제 상황이 작년과 다르다는 점을 반영하였고 결국에는 강력한 유동성으로 연말까지 좋은 상승 흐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Yeah, yeah. Dim lights dancing on the floor tonight. Heartbeat syncs with the neon light. City whispers soft under the pale moon glow. This groove's got a story and it's ready to show. Clock ticks slow as the rhythm runs. Breath meets beat under midnight suns. Shadows sway to the hum of the street. Echoes chasing footsteps to a steady beat. The night is young, but it feels so old. Every corner painted in hues of gold. Close your eyes, let the music steer. Ride this wave, let it draw you near. Feel the groove take you to the, the stars above. Heartstrings pulling like a push to shove. Echoes call from the depth of the soul. This midnight glow makes the broken whole.